형님 안녕하세요.
원피디 hi.
형님, 그 어제 제 아는 지인한테 싼타페를 추천해 줬는데요. 아, 싼타페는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준비한 게 있지. 내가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고 그랬잖아.
네.
쏘렌토 차량도 있고 싼타페 차량도 있고 QM6 차량도 있다고 말해줬잖아.
네.
그런데 어떤 게 마음에 안 들었을까? <laughs>
아, 뭔가가 조금 자기 나이에 안 맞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네.
그러면은 오늘은 더 가성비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 차량은 LPG 차량이야. 엔진음이 굉장히 정숙한 게 특징이고, 그리고 다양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상태도 좋은 차량이니까 기대하고 봐도 돼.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더 뉴 QM6 차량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더 뉴 QM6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그냥 차량이 아니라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편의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음이 굉장히 정숙한 걸 좋아하시는 분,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신 차량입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더 뉴 QM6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그냥 차량이 아니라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편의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음이 굉장히 정숙한 걸 좋아하시는 분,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뉴 QM6 2.0 LPE RE 2륜 등급 차량이고요. LPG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등록은 2021년 2월, 현재 주행수 86,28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일반 부품은 제조사 품질 보증이 끝났고요. 엔진 주요 부품은 5년에 10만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 미션에 대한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가잖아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트렁크 lid만 교환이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을 또 알차게 넣으셨습니다. S링크 1, 그리고 매직 테일게이트, 그리고 LED 퓨어비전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S링크 1은 태블릿 PC를 얹어 놓은 듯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매직 테일게이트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그리고 환한 가시거리를 확인하실 수 있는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퓨어비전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밝은 가시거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를 보셔도 사용감 전혀 없고요. 선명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입니다. 벌집 모양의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위쪽을 살펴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전혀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그레이 색상으로 관리하시기 쉬우신 차량입니다. 전면부의 모습을 보셔도 유리에도 흠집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면부의 모습을 보셔도 웅장하고요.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옆쪽에 휀다 쪽의 모습이고요. 휀다 쪽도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와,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흠집은 없고요. 요 끝쪽 부분만 약간의 사용감 묻어나고 있습니다. 이 도어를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는데 컨디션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그 위쪽을 잠시 살펴볼까요? 위쪽에는 roof rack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레저 활동하실 때는 이 기능도 한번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쪽에 휀다의 모습이고요. 휀다도 너무나 매끈하네요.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에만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와, 이쪽도 모두 교환하셨네요. 약 80에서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밝고 선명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은 LPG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매직 테일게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이고요. 알차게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SUV의 장점은 차박, 캠핑, 레저 활동 즐기시기에는 적합한 차량이고요. 뒷 공간을 보셔도 사용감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 가니쉬 쪽도 보시면은 스크래치 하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하나의 고지사항이 있는데 트렁크만 단순 교환된 이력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보험 이력하고 성능 기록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여지는 게 전부 다입니다. 영상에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시간을 내서 내방하지 마세요. 비대면으로 받아보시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네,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뒤쪽 휀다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고지사항이 있네요. 여기 약간의 사용감이 조금 묻어나고 있습니다. 도어 쪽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쪽에는 문콕 없고요. 이 앞쪽 도어를 보셔도 와, 진짜 매끈합니다. 전차주님이 정말 관리를 잘 하셨고요. 이쪽 끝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조금 묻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깨끗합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정말 미세합니다. 사이드 리피터에도 흠집 전혀 없고요. 앞쪽 휀다를 보셔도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 중간 쪽에만 약간의 잔상 스크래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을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이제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셔야죠. 첫째 장 먼저 나가고 있습니다. 첫째 장에는 트렁크 lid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두 번째 장 보이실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보험 이력 공개합니다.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 2건 이력이 되어 있지만 경미한 금액이 잡혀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이고요. 이제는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2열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은 묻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2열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지금 2열 시트 상태를 살펴보실 건데요. 2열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넓은 공간으로 덕에 패밀리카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이 하단은 armrest를 내리시면 2구 컵 홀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는 이쪽에 강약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을 살펴보고 있는데 너무나 깨끗하고요. 제가 이쪽 팔걸이 쪽도 확인하고 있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잠깐 실내에 탑승을 해볼게요. 이와처럼 넓은 거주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먹이 한 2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업무용카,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이고요. 1열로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1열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에는 안전벨트로 인해 요 상처가 두 군데 생긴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팔걸이 쪽을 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접이식 룸미러도 되어 있고요. 지금 윈도우 버튼도 되어 있습니다. 네, 윈도우 버튼을 개방을 해보겠습니다. 원터치로 작동이 되고요. 운전석에만 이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룸미러가 되어 있는데요. 접이식 룸미러, 네, 이와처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후측방 감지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유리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반대쪽 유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2열로 넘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2열 윈도우 유리입니다. 약간의 소리는 나지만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고무가 사용을 잘 안 해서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대쪽입니다. 네, 반대쪽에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 헤드램프 각도 조절, 매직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고요. 주유구 레버, 본닛 레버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전동 트렁크 요추 받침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먼저 걸어놓은 상태인데요. 굉장히 정숙합니다.
핸들 떨림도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D컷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크루즈 기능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자리 잡고 있고요. 반대쪽에는 음성 인식과 트립 메뉴, 설정 메뉴 되어 있습니다. 핸들을 약간 돌려보시면 미디어 조작기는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계기판 모습을 보시면 글라스터의 모습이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86,291km 주행이 되어 있고요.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에는 스티커 자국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전 차주님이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위쪽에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S링크 1이 적용이 되어 있으면 태블릿 PC를 얹어 놓은 듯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공조기의 모습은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옆쪽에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 on off 버튼, 볼륨 높낮이 버튼, 홈 버튼, 그리고 차량 설정 버튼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정 보시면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과 운전자 피로 경보 시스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분할 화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조기 컨트롤 하실 때는 이 하단에 있는 버튼을 올리시면은 이와처럼 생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때는 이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요, 굉장히 심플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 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이와처럼 메뉴가 되어 있는데요. 주행 보조 시스템은 아까 전에 차량 설정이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시면 후방 카메라와 장애물 감지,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자동 주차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주차하시기 미숙하신 분이시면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조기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이처럼 온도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에코 버튼, 주차 조용 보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의 모습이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 하단에는 똑딱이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을 활성화하시고 싶을 때는 왼쪽, speed limiter 기능을 활성화하시고 싶을 때는 오른쪽으로 이처럼 누르시면은 활성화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의 모습이고요. 4구 컵홀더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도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찢김, 스크래치, 해짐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신 차량입니다. 전차주님의 성향을 잠시 엿볼 수 있었던 차량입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3천만 원에서 쭉 감가된 1,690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1,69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다양한 차량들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보다 더 빠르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되고요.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